전단지나 자석이 유독 눈에 그렇게 띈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렇다고 또 먹고 싶은 거를 무작정 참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그렇지만 이런 야식이 습관이 되면 위장은 물론이고요. 식도가 상하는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신트림이 자주 나오거나 목에 뭔가 걸린 듯한 느낌, 또 기침이 계속되면 의심해봐야 한다는데요. 정하연 기자, 꽤 많은 분들이 앓고 있다죠?
네. 네, 이 역류성 식도염 환자가 최근 삼백 명까지 늘었다고 하는데요. 이 보통 이 회식과 음주를 자주 하는 직장 남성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실상은 중년 여성들이 더 심각했습니다. 평소 야식과 폭식 즐겨하면서 폐경기에 가까워진 분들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과 예방법 알아봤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밤 참을 수 없는 유혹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먹는 시원한 음료와 야식인데요. 하지만 그 결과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빵을 많이 먹고 고기를 많이 먹고 하지만 야채는 별로 안 먹고.
연령이 증가하면서 흔해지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뭐 이게 뭐 십 년, 이십 년 방치하다 보면은 식도암까지 에, 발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가족 모두 출근하고 난 오후, 올해 마흔아홉 살 전업주부 김영미 씨, 보통 이렇게 분식으로 끼니를 때웁니다.
낮에 혼자 있다 보니까 주부들 다 마찬가지겠지만 제 시간에 밥을 못 먹고 그냥 대강 먹게 되고, 저녁에 식구들이 오면 밤늦게 또 기름진 식사, 치킨이라든가 뭐 이런 걸 시켜가지고 먹고.
그런데 일 년 전부터 목이 따끔거리는 통증에 시달리고 있었다는데요.
과일 먹어도 항상 여기에 걸려서 잘 안 넘어가요. 물을 마셔줘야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영 기운이 없다는데요. 잠을 자도 통 잔 것 같지가 않다고 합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이라고 생각하며 무심코 지나쳤다는 김영미 주부. 어렵게 병원을 찾아 위 내시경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예상보다 더 심각했는데요.
그러니까 위식도 접합부, 식, 하부식도 괄약근 부위고요. 어, 여기가 상처가 있습니다. 위산이 역류를 해서 식도에 상처를 낸 역류성 식도염인 거죠.
깨끗한 일반인의 식도에 비해 이 김영미 주부의 식도는 곳곳에 염증이 발견됐습니다.
많이 얼어있네요.
식도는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인데요. 식도에서 위로 음식이 내려가게 되면 거꾸로 올라오지 않게끔 조임 근육이 발달해 있습니다. 이 조임 근육이 약해지면서 위내용물, 특히 위산이 다시 식도로 올라오면서 증상을 만드는 것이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내버려두면 후두염과 폐렴, 식도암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역류성 식도염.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 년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삼백만 명에 육박했는데요. 이는 오 년 동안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중 사십 대 이후 중년 여성에서 급격한 증가세를 보였고, 이 오십 대 이상 여성들에게선 열 명 중 한 명꼴로 식도염을 앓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중년 여성들이 유독 취약한 이유 따로 있었습니다.
원인으로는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에 비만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요. 또 폐경과 연관된 호르몬의 변화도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고요.
비만, 여성 호르몬 변화로 악화되는 역류성 식도염은 사실 생활 습관병인데요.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는 식성은 식도염에 치명적입니다. 대신 제철 채소의 섭취를 늘려야 하고요. 하루에 한두 잔 이상의 커피와 음주는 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줄이거나 피해야 됩니다. 식후에 바로 눕는 습관, 소화를 방해하죠. 먹고 나서 적어도 두 시간 이후에 누워야 하고요. 자, 지금 이게 내 얘기다 싶으신 분들 자가진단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트름을 자주 하거나 명치 통증, 만성